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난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미국 전역에 퍼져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의 몇 배에 달하는 면적이 타버려 미국인들의 곡소리는 날이 가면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화재 규모가 워낙 커서 해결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 순간 이 비극적인 현장에 갑자기 한인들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날고 긴다 하는 곳에서도 주지 못했던 생필품과 구호물품을 피해자 모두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상황을 보게 된 미국인들은 한국인들의 이 충격적인 행동에 화들짝 놀라며 주저앉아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이제 한국 아니면 죽은 송장과 다를 바 없다며 한국을 치켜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한국이 그곳에서 무슨 일을 벌인 건지 바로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 브룩스라고 합니다. 미국 사회부 기자이죠. 저는 사실 한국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수석 기자로서 한국 취재는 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최악의 취재 중 하나였거든요. 제가 처음 한국을 방문했던 건 신입 기자 시절이었어요. 그때 저는 정말 자신만만했죠. 당시 저는 한국의 한 유명 기업인을 인터뷰하기 위해 서울로 갔습니다. 뭐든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는 다르게 인터뷰는 처음부터 삐걱거렸습니다. 질문과 답변이 어딘가 엇갈리는 느낌이었고 언어의 벽이 생각보다 더 높다는 걸 실감했죠. 통역을 통해 진행했지만 제가 전달하려던 의도와 그들이 이해한 내용이 자꾸 어긋나면서 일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결국 제가 쓴 기사는 인터뷰 내용이 왜곡되었다는 비판을 받았고 한국 언론에서는 저를 서양 기자의 편견을 가진 사람으로 몰아세웠어요. 그 당시 저는 억울했어요. 내가 일부러 왜곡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한국이 정말 몰상식하고 경우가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날 보게 된 그 충격적인 광경으로 인해 모든 것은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년 차에 제 독점 기사가 확 뜨고 나서 저의 별명은 특종 제조기였어요. 항상 주목을 받았고 동료들의 부러움을 샀죠. 저는 제 인생이 천년만년 탄탄대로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게 망가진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남자 데이빗은 새로운 산불 연구 프로젝트를 위해 캘리포니아 북부로 떠났고 저는 뉴욕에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었어요. 첫 번째 전화는 오후 세 시경에 왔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했다는 속보였죠. 처음에는 그저 또 하나의 뉴스거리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심각해졌고 데이빗이 연구하던 지역이 화염에 휩싸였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불안한 마음에 계속 데이빗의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 소셜미디어에는 끔찍한 산불 영상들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제 심장은 점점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 문자 메시지는 상황이 심각해? 하지만 걱정하지 마. 곧 연락할게. 였어요. 그게 데이빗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최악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데이빗의 연구팀이 있던 지역이 갑작스러운 화염에 고립되었고 대피하지 못했다는 거였죠. 그 순간 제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기억은 흐릿해요. 누군가 저를 캘리포니아로 데려갔고 시신 확인을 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그저 모든 것이 꿈이길 바랐죠. 심지어 데이빗과 함께 살던 집도 산불에 타버렸습니다. 데이빗과 함께 찍은 사진들, 우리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 모든 것이 재가 되어버렸어요. 그제서야 현실이 실감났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는 것, 우리의 꿈이 모두 산산조각 났다는 것을. 그렇게 저는 갈 곳 없이 홀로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대피소로 향하는 길은 지옥 그 자체였어요. 하늘은 시커먼 연기로 뒤덮여 한낮인데도 어두웠고 숨을 쉴 때마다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도로 양옆으로 보이는 건물들은 모두 불에 탄 잔해였고 여기저기서 타오르는 불길이 마치 악마의 손길처럼 하늘로 치솟고 있었죠. 엄마, 우리 강아지, 강아지가. 그 순간 앞차에서 들리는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제 가슴을 찢었어요. 급하게 대피하느라 반려동물을 두고 온 가족들이 많았죠. 어떤 차 안에서는 할머니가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고 누군가는 화상을 입은 채 신음하고 있었어요. 구급차가 부족해서 일반 차량으로 환자들을 날라야 했거든요. 그렇게 대피소에 도착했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학교 체육관은 이미 수용 한계를 훨씬 넘어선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화상 환자들이 바닥에 누워 있었고 연기 흡입으로 고통받는 노인들이 벽에 기대앉아 있었죠. 의료진은 턱없이 부족했고 약품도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산소 마스크가 더 필요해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우리 애가 숨을 제대로 못 쉬어요. 물, 물 좀 주세요. 그 순간 절박한 외침이 체육관을 가득 메웠어요. 하지만 도움의 손길은 너무나 부족했죠. 한쪽에서는 임산부가 진통을 호소하고 있었는데 근처 병원은 이미 환자들로 포화 상태라 받아줄 수 없다고 했어요. 의료진들은 속수무책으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 그렇게 밤이 되자 상황은 더욱 끔찍해졌습니다. 전기가 끊겨 체육관은 캄캄했고 비상 발전기로 겨우 몇 개의 전등만 켜져 있었어요. 창문 밖으로는 붉은 불길이 도시를 집어삼키는 모습이 보였죠. 마치 종말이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 제 남편이 아직 집에 있어요. 전화가 안 돼요. 한 여성이 오열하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통신망이 대부분 파괴되어 사랑하는 사람들의 생사조차 확인할 수 없었죠. 저는 그 여성의 모습에서 며칠 전 제 자신을 보는 것 같았어요. 새벽녘 화재 생존자들이 새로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였어요. 온몸이 그을린 채 걸어오는 사람, 녹아내린 신발을 신은 채 절뚝거리는 노인, 아이를 잃어버렸다며 미친 듯이 달려나가려는 엄마. 물이 더 필요해. 약이 없어요. 진통제가 떨어졌어요. 이러다 다 죽어요. 제발 누가 좀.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해갔어요. 물 한 병을 두고 싸움이 벌어졌고 누군가는 다른 사람의 담요를 훔쳐 달아났죠. 경찰은 겨우 두 명이 배치되어 있었지만 그들도 지쳐 보였어요. 화장실은 이미 포화 상태였고 쓰레기는 산처럼 쌓여갔습니다. 위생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면서 아이들 사이에서 설사병이 돌기 시작했어요. 의료진들은 전염병 확산을 우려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죠. 저는 구석에 웅크린 채 이 모든 광경을 지켜봤어요. 평소 재난 현장을 취재하면서 본 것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티비나 신문으로는 절대 전달할 수 없는 생지옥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죠. 사람들의 절규, 아이들의 울음소리, 환자들의 신음, 그곳은 정말 지옥이었습니다. 문득 데이빗이 마지막으로 보낸 메시지가 떠올랐어요. 상황이 심각해? 하지만 걱정하지 마. 곧 연락할게. 이제 저는 그가 마지막 순간 얼마나 두려웠을지 알 것 같았어요. 이런 불길 속에서 홀로 죽어가야 했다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의문의 한인들이 나타난 뒤 바뀌었습니다. 한인들이 이곳에서 벌인 소동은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나타났을 때는 아침 일찍이었어요. 하얀 마스크를 쓴 십여 명의 한인들이 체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별다를 게 없는 또 하나의 구호단체라고 생각했어요. 며칠 전부터 여러 단체들이 드나들었지만 대부분 서류 작업에 시간을 허비하거나 물품만 조금 전달하고 가버렸거든요. 하지만 한인들은 달랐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달랐어요. 여기 따뜻한 음식 가져왔습니다. 한 여성이 큰 보온통을 들고 다가왔어요. 그녀의 이름은 그레이스 킴이었죠. 먼저 노약자분들과 아이들에게 나눠드리겠습니다. 여기 번호표를 나눠드릴 테니 순서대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기존 구호단체들이 오면 사람들이 몰려들어 혼잡해졌는데 한인들의 질서정연한 분배 시스템은 완벽했어요. 심지어 음식을 받으러 오는 동안 다른 봉사자들이 아이들을 돌봐주기까지 했죠. 이런 섬세한 배려는 다른 어떤 단체에서도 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었나요? 저도 모르게 그레이스에게 물었죠. 며칠 전 레드크로스가 왔을 때는 물품 리스트도 제대로 없어서 한참을 헤매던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으니까요. 한국에서는 많은 재난을 겪었어요. 세월호 참사, 대구 지하철 화재, 삼풍백화점 붕괴. 매번 우리는 실패했고 그래서 더 많이 배웠죠. 미국 구호단체들이 매뉴얼을 만들 때 우리는 이미 그것을 실전에서 수백 번 시험하고 개선했어요. 놀라웠던 건 그들의 준비성이었어요. 다른 구호단체들이 기본적인 구호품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우왕좌왕할 때 한인들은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왔더군요. 심지어 유아용 기저귀 사이즈별로 재고 관리를 하고 있었어요. 연방재난관리청인 에프이엠에이 직원들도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보고 놀라워했죠. 우리는 재난 발생 칠십이 시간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한 봉사자가 설명했습니다. 날씨 예보를 보고 산불이 심각해질 것을 예측했거든요. 미리 물품을 확보하고 봉사자 교대 시프트도 짜고 긴급 연락망도 구축했죠. 심지어 레드크로스나 다른 단체들이 겨우 텐트를 치고 있을 때 한인들은 이미 임시 진료소까지 설치하고 있었어요. 의사, 간호사, 약사, 전문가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했고 심지어 한의사 선생님까지 계셨죠. 미국 구호단체들이 기본적인 응급처치만 제공할 때 한인들은 종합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정보 전달 시스템이었어요. 다른 단체들은 영어로만 공지를 했지만 한인들은 모든 정보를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 중국어로 번역해서 제공했죠. 심지어 청각장애인을 위한 수화 통역까지 준비했더군요. 우리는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그레이스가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죠. 재난 상황에서는 정보 전달이 생명만큼 중요하니까요. 또한 한인들의 지원은 식사 시간에 더욱 빛났어요. 다른 단체들이 차가운 샌드위치와 물만 제공할 때 한인들은 따뜻한 한식을 제공했죠. 영양사의 자문을 받아 메뉴를 구성했다고 해요. 이재민들의 건강까지 고려한 거죠. 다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라고 하네요. 주방을 담당하신 할머니께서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음식은 단순한 에너지 공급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가 되어야 하거든요. 저는 FEMA 담당자가 한인 봉사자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모습을 보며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미국의 공식 재난관리 기관이 시민단체에게 배우고 있다니 그만큼 한인들의 시스템이 완벽했다는 거겠죠. 그렇게 한인 커뮤니티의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지켜보면서 제 안에서 뭔가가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기자로서의 본능이었을까요? 매일 밤 그들의 이야기를 노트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레이스와 다른 봉사자들이 들려주는 한국의 재난 경험은 제 마음을 깊이 울렸어요. 천구백구십오 년 삼풍백화점 붕괴 참사가 있었어요. 그레이스가 이야기를 시작했죠. 오백이 명이 사망하고 구백삼십칠 명이 부상당했어요. 우리나라 최악의 인재였죠. 당시 구조 활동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구조대도, 의료진도, 자원봉사자들도 모두 체계가 없었어요. 그래서 더 많은 생명을 구하지 못했죠. 이천삼 년 대구 지하철 화재 때는 달랐어요. 응급 구조대원 출신인 김도진 씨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삼풍 사고의 교훈을 바탕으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움직였죠. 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백구십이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 듣게 된 세월호 참사 이야기는 더 생생했어요. 이천십사 년 삼백사 명의 귀한 생명을 잃었죠. 그레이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 우리는 깨달았어요. 정부나 구조당국만 믿고 있어선 안 된다는 걸요. 시민들이 직접 나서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전국의 시민단체들이 모여 재난 대응 매뉴얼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놀라웠어요. 그들은 이런 끔찍한 재난들을 겪으면서 구체적인 시스템을 발전시켜왔더군요. 대피소 운영 방식부터 물자 분배 시스템, 의료 지원 체계까지 모든 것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삼풍 때는 구호물품이 산처럼 쌓여도 제대로 분류가 안 됐어요. 물품 관리를 담당하는 이영미 씨가 설명했죠. 대구 지하철 화재 때는 자원봉사자 관리가 안 됐고요. 세월호 때는 에스엔에스로 구호품 목록을 공유하고 자원봉사 시프트를 짰지만 그것도 완벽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게 된 거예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골든타임 시스템이었어요. 재난 발생 후 일흔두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며 시간대별로 해야 할 일들을 정확히 매뉴얼화해놨더군요. 초기 열두 시간은 긴급 구호에 집중하고 다음 이십사 시간은 의료 지원 체계 구축, 그 다음은 심리 지원과 장기 복구 계획 수립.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모든 것을 기록해요. 그레이스가 두꺼운 매뉴얼을 보여줬죠. 각 재난에서 배운 교훈들이 전부 여기 있어요. 이게 있었기에 이번 산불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안의 기자혼이 다시 깨어났어요. 이건 단순한 재난 보도가 아닌 인간이 어떻게 비극을 통해 성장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였으니까요. 한국의 아픈 역사가 이렇게 먼 미국 땅에서 새로운 희망이 되어 피어나다니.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봉사자들의 이야기, 그들이 가진 매뉴얼과 시스템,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진 과정까지 모든 것을 기록했어요. 특히 세월호 이후 만들어진 시민 주도형 재난 대응 시스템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이라고 생각했죠. 이런 시스템이 있었다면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문득 데이빗이 생각났어요. 하지만 이제는 앞으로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거란 희망이 보였습니다. 글을 쓰면서 많이 울었어요. 한국의 재난 유가족들의 아픔, 그들이 흘린 눈물이 헛되지 않게 만들어낸 변화, 그리고 그것이 지금 여기서 꽃피운 희망까지 모든 이야기를 가슴 깊이 담아내려 했습니다. 당신의 글이 변화를 만들 거예요. 그레이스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런 재난들을 겪으며 더 강해졌어요. 이제는 그 경험을 다른 이들과 나눌 차례죠. 이제 저는 알아요. 인류의 발전은 이렇게 서로의 아픔을 배우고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란 걸요. 그리고 저는 그 이야기를 전하는 기자로 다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완성한 첫 기사의 제목은 재난 속에서 피어난 희망, 산불의 진실과 우리가 배운 것들 이었어요. 밤새 원고를 써내려가면서 저는 단순한 사실 전달을 넘어 이번 재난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실한 교훈들을 담아내려 노력했습니다. 이번 산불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일깨워 주었다. 재난 대응 시스템의 허점, 대피 계획의 부재, 그리고 구호 활동의 한계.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놀라운 가능성도 보았다. 한인 커뮤니티가 보여준 체계적인 구호 활동은 기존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증명했다. 제 기사는 세 가지 핵심을 다뤘어요. 첫째는 이번 산불의 진실이었죠. 부실한 대피 시스템, 미흡한 초기 대응, 구호 물자 공급의 혼란 등 현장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둘째는 한인 커뮤니티의 놀라운 구호 활동이었어요. 그들이 보여준 체계적인 시스템과 헌신적인 봉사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특히 물자 관리, 의료 지원, 심리 케어에 이르는 종합적인 접근 방식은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것이 우리 재난 대응 시스템의 전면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준다는 거였어요. 시민들이 주도하는 새로운 형태의 재난관리 모델의 가능성을 제시한 거죠.
기사는 예상보다 훨씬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어요. 주요 언론들이 앞다투어 보도했고 전국적인 논의가 시작됐죠. 에프이엠에이에서도 공식적으로 한인 커뮤니티의 시스템을 연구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이건 단순한 자원봉사가 아닙니다. 제가 후속 기사에서 강조했죠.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재난관리 시스템이에요. 우리는 이제 시민들이 주도하는 새로운 형태의 재난 대응 모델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여러 도시에서 시민 주도형 재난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기 시작했고, 정부 기관들도 기존의 시스템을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엔 재난관리국에서는 이를 글로벌 모델로 연구하겠다고 나섰죠. 가장 보람찼던 건 제 기사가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거예요. 의회에서는 재난 대응 시스템 개선을 위한 법안이 발의됐고, 여러 지역사회에서 시민 주도의 재난관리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기사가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냈어요. 그레이스가 말했죠. 하지만 저는 알아요. 제가 한 일은 그저 진실을 전하는 것뿐이었다는 걸. 변화를 만든 건 현장에서 헌신한 모든 분들이었으니까요. 마지막 기사를 마무리하며 이런 문장을 썼어요. 재난은 우리의 한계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우리의 가능성도 보여준다. 한인 커뮤니티가 보여준 놀라운 연대와 시스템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다. 이제 우리는 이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재난 대응 시스템을 만들어가야 한다. 그것이 이번 참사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과제일 것이다. 그렇게 기자로서 저는 다시 태어났어요. 이제는 단순히 사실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한인 커뮤니티의 놀라운 희망이 있었답니다. 한국이 준 희망이 없었다면 제 삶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어느 날 방송국 씨비에스에서 인터뷰를 요청해왔습니다. 그때 제가 한 말이죠. 이건 제 진심이었어요. 데이빗을 잃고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생각했던 그때 한인 커뮤니티는 제게 새로운 삶의 의미를 보여줬으니까요. 이제 무엇을 하실 계획인가요? 인터뷰어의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어요. 데이빗의 이름을 딴 독립 언론사를 시작하려고 해요. 재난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전하고 전 세계의 연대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이 제 새로운 사명이 될 것 같네요. 데이빗 웰링턴 재단의 첫 프로젝트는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재난 복구 작업이었어요. 산불 피해 지역에 새로 지어질 주택들의 설계부터 커뮤니티 센터 건립까지 모든 과정에 한인들의 경험과 지혜가 반영됐죠. 이번엔 우리가 선생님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릴게요. 그레이스가 웃으며 말했어요. 그녀의 말처럼 한인 커뮤니티는 제 새로운 도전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습니다. 특별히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의 재난 유가족들이 보내주신 응원이었어요. 세월호 유가족회에서는 직접 손편지를 보내주셨죠. 우리도 처음에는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답니다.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또한 재단의 두 번째 프로젝트는 한국행이었어요. 세월호 참사, 삼풍백화점 붕괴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그곳에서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기로 했죠. 그들이 어떻게 아픔을 딛고 일어섰는지, 어떻게 그 경험을 다른 이들을 돕는 데 활용했는지 그 모든 과정을 담아내고 싶었어요. 한국의 재난 극복 경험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소중한 자산이에요. 출국을 앞두고 인터뷰에서 말했죠. 저는 그저 그 이야기를 전하는 전달자가 되고 싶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날 마지막으로 산불 현장을 찾았어요. 잿더미 속에서 새싹이 돋아나고 있었죠. 마치 제 인생처럼요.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상징 같았어요. 여보, 이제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이빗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어요. 당신이 그토록 바라던 변화를 만드는 사람이 될게요. 한국에서 배운 희망과 연대의 가치를 전 세계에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될게요. 그렇게 비행기에 오르며 마지막으로 그레이스와 포옹을 했어요. 곧 돌아올게요. 더 많은 희망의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해주세요. 그렇게 저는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캘리포니아의 하늘은 더 이상 화염에 휩싸여 있지 않았어요. 대신 맑은 하늘 아래 새로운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죠. 제 마음도 그랬어요. 이제는 슬픔 대신 희망을, 절망 대신 새로운 꿈을 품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제 여정의 새로운 장이 시작됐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한국이 준 희망, 그리고 그 희망을 함께 나누는 수많은 동료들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거예요. 데이빗도 하늘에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겠죠? 감사합니다, 한국. 당신들이 준 희망으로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이제는 제가 그 희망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러 갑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어요. 행복하세요.